카드형 위치 추적기, 에어태그와 갤럭시 스마트태그 비교 분석, 핵심 기능과 차이점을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에어태그 4개 입으로 소중한 물건 위치를 스마트하게 추적, 카드처럼 간편하게 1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사용자에게 희소식, Kiboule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구글 인증을 받아 안심할 수 있으며 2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분실 걱정 끝. 애플 에어태그로 소중한 카드 위치를 쉽게 추적하세요. 22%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SMABAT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키세요. 분실 걱정 없이 편리한 위치 추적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애플 기기 사용자라면 주목! 카드형 스마트태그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36% 할인된 가격으로.